네, 백육십육 번입니다. 자, 주어진 이 로그함수 그래프를 자, 밑줄 한번 끄면서 같이 볼게요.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하고요. 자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식을 구하시오. 자, 우리 이런 내용은 도형할 때 계속해서 나오는 거죠. 이거 우리 언제 배웠어요? 사실 이거 중학교 때부터 배웠고요. 자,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우리 수상에서도 배웠었죠. 자, X축에 대하여 대칭을 시키면 누구 부호 바뀐다? 그렇지. Y가 뭐로 바뀌어요? 마이너스 Y로 바뀐다 그랬어요. 어. 자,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하면은 X 대신에 누가 들어간다 그랬죠? X 마이너스 일이 들어간다라고 했습니다. 어, 기억해 주셔야 돼. 자, 그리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대요. 그럼 Y 대신에 뭐 적으면 되는데 Y 플러스 이가 들어가면 끝. 그죠? 이런 내용들을 다 알고 계셔야 돼. 도형할 때 계속해서 나오지. 자, 그럼 봅시다. 우리 주어진 이 함수를요. 어, 그대로 가는 거야. 순서대로 갑시다. 자, 이 Y 대신에 뭐? 마이너스 Y 적으래요. 그럼 마이너스 y는 자, 로그 삼 엑스 이렇게 되죠? 자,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일만큼. 그럼 X 대신에 X 어디 있는데 체크해줘. 자, X 여기 있잖아요. X 여기 있어요. 요 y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적어라 이 소리인 거야. 얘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적어라 이 소리인 거야. 자, 그리고 y 어디 있니? y 여기 있잖아. 그 y 대신에 뭐 적어라? y 플러스 이만 적으면 된다 이 소리인 거야. 아시겠죠? 오케이. 그런데 y 플러스 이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렇게 적으면 안 된다. 이 전체에 마이너스 해줘야 되는 거고요. 자, 로그 삼에 여기도 이 x 자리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. 이게 전체 가로로 해주셔야 돼. 이 진수 전체에 x 빼기 일이니까 여러분 로그 삼에 x 빼기 일하고요. 자, 로그 삼에 x 마이너스 일은 달라. 이건 하나의 수야. 하나의 수고 요, 요 값에다가 일을 뺀 거기 때문에 완전히 달라. 어. 그래서 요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적을 거면 이 진수 자리에 x 빼기 일이 들어가니까 진수라는 표시를 확실히 해줘야 돼. 알겠지? 어, 이런 거, 이런 것 때문에 틀리면 억울하잖아. 자, 그럼 마이너스 y, 어, 일단 양변을 마이너스로 곱할까, 그냥? 어, 그럼 y 플러스 이는요. 자, 마이너 로그 삼의 x 빼기 일 이렇게 되고, 자, 따라서 플러스 이를 오른쪽으로 이항할게. 그래서 어, 마이너스 로그 삼의 자, x 빼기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여러분, 이 자체가 하나의 수디 아시겠죠? 요거랑 요거 계산되는 거 아닙니다.